And the International Emmy for Telenovela goes to 연모, The King's Affection!
KBS 드라마 연모가 한국 드라마 최초로 국제에미상을 수상했습니다. 연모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미국 뉴욕에서 개최된 제오십 회 국제에미상 시상식에서 중국, 스페인, 브라질의 후보작을 제치고 텔레노벨라 부문 수상작으로 호명됐는데요. 국제에미상은 국제티비 예술과학 아카데미가 주최하는 행사로 캐나다의 반프 티비 페스티벌, 모나코의 몬테카를로 티비 페스티벌과 함께 세계 삼 대 방송상으로 불립니다. 연모는 배우 박은빈과 로운이 주연을 맡았으며 국내에서 최고 시청률 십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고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에 공개돼 십이 개국에서 일 위, 전 세계 사 위까지 오르는 등 글로벌 인기를 얻으며 K드라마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국제에미상 수상에 대해 전 세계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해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야. 연모팀, 너무 행복해요. 연모팀 축하해요. 그럴 자격이 있고 너무 자랑스러워요. 중독이 되려면 몇 편의 에피소드가 필요하지만 분명히 시도하게 될 거야. 난 에피소드 삼 편까지 시청하는데 며칠이 걸렸지만 그 후 푹 빠져버려 세 번이나 다시 보고 있어. 박은빈은 정말로 이 상을 수상할 자격이 있어. 그녀가 그렇게 오랫동안 과소평가되었다는 것을 믿을 수 없어. 수상할 자격이 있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천이십일 년 드라마 중 하나야. 이천이십이 년은 박은빈의 해야. 그녀는 자격이 충분해. 축하해요. 이 드라마 너무너무 좋아요. 박은빈 배우와 로운 배우를 비롯한 출연진과 제작진 모두 축하해요. 등등 전세계 팬들 대부분이 이번 수상을 축하하는 분위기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미국 에미상 수상으로 높아진 K드라마의 위상이 이번에 연모의 국제에미상 수상으로 이어지며 K콘텐츠의 글로벌 인기가 잠깐 반짝하는 신기루가 아니라 지속 가능하다는 의미를 지닌다는 점에서 뿌듯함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소재와 완성도 높은 작품으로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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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